온누리상품권 완벽 가이드 2025년 최신판. 온누리상품권 10% 할인받고 소득공제까지 받을 수 있다고? 매달 최대 200만원까지 할인 구매 가능합니다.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누리상품권의 모든 것 완벽하게 알려드립니다. 온누리상품권 종류와 차이점. 3월 1일부터 통합되어 두 가지로 변경되었습니다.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를까요? 첫 번째 지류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판매하는 가까운 은행에서 직접 구매하면 되고 월 한도 50만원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전통시장과 일부 소상공인 가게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소액건에 한해 일부 상점에서 거스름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매 시 현금 영수증 발급이 안되며 분실 시 재발급이 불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두 번째, 모바일형. 앱을 통해 충전하며 QR 결제가 가능합니다. 일반 카드처럼 결제가 가능하며 NFC 지원이 됩니다. 구매 시 현금 영수증이 가능하고 사용 금액의 40%를 소득공제 받을 수 있으며 구매 한도는 월 200만원까지 10% 자동 할인 적용됩니다. 단점, QR 결제 방식이라 일부 매장에서 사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2025년에는 디지털 온누리 앱을 이용하면 더 편리하고 혜택도 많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온누리 앱 이용 100% 활용법. 모바일 온누리상품권 이렇게 사용하세요. 디지털 온누리 앱 설치 후 계좌와 카드 등록하기. 10% 할인받으며 구매 한도는 월 200만원까지. NFC 결제 기능 지원으로 일반 카드 결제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소득공제 40% 가능하며 연말정산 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온누리 상품권을 100% 제대로 활용하는 거예요. 온누리상품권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하며 백화점, 대형마트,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용 가능한 곳 예시로는 전통시장, 식당, 미용실, 안경점, 카페, 의류 매장 등과 동네 빵집, 작은 편의점, 정육점, 수산시장 등이 있습니다. 디지털 온누리 앱에서 가맹점 찾기로 확인이 가능하니 미리 알아보고 방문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온누리상품권 환불도 가능할까요? 지류형은 권종별로 일정 금액 이상 사용하면 잔액 환불 가능하며 구매은행 방문 후 환불하면 됩니다. 모바일형은 디지털 온누리 앱에서 바로 신청하면 가능합니다. 온누리 상품권만 잘 활용해도 연간 최대 240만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바일 카드형이 통합된 디지털 온누리 꼭 활용해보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